아, 사인 있으면 백만 원 추가? 어, 그 사람 사인이 백만 원밖에 안 해요? 자, 아, 그래요?
타이거 우즈면 얘기가 달라요. 타이거 우즈면은 이거 그냥 억 이럴 수도 있어요.
음. 대박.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골프반장티비의 부반장 변자일입니다. 어, 요즘 재테크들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재테크를 혹시 하고 계시나요? 주식이나 펀드, 아니면 부동산, 혹은 뭐 예금이나 적금. 저는 그 중에서 사실 예금, 적금, 그리고 조금 주식으로 이제 재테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신기하게도 골프 용품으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그분을 만나뵈러 찾아왔습니다. 한번 모셔보도록 하시죠. 어, 형님 어쩐 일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어, 제가 아는 형님이신데 그래도 이 시청자분들은 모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자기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골프반장티비 열혈 시청자 차차 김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채널에도 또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신데, 아니 골프 용품으로 이 재테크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어떻게 하시길래 골프 용품으로 재테크를 하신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 정확히는 재테크가 아니고요.
네네.
제가 좋아서 이제 사서 모으다 보니까 이게 엄청 많아졌고, 또 그게 이제 사서 모을 때보다 가격이 한정판이다 보니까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재테크처럼 됐는데, 하지만 이걸 팔 건 아닙니다.
네. 아, 아, 아직 팔진 않았지만 그냥 가치로서는 뭔가 재테크가 됐다.
아, 네, 아직 팔진 않, 네. 가치로서는 값어치로 그 당시에 산 가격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가격은 이제 차이가 적게는 한 두 배, 많게는 열 배, 막 이렇게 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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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이 지금 아직 팔진 않으셨잖아요.
그쵸.
가격이 오르는 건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이게 거래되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네네.
씨씨몰이라든가 아니면은 골프 용품 파는 데서 이게 한정적으로 팔리긴 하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이제 가격이 아, 이 정도의 거래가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제가 체크를 하고 있죠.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오늘 이 형님께서 소장하시고 계신 아주 일부분의 이 용품들을 가져와 보셨어요. 그래서 그 백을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동하시죠.
네, 가시죠.
자, 첫 번째 한번 백 보겠습니다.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무지개 느낌의 스카티 카메론의 상징, 약간 개 모양도 여기 손잡이에 있고요.
네. 네.
이 백은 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작년에 발매한 세라페 백인데요.
세라페?
이러한 모양, 이러한 이제 패턴을 세라페라고 해요.
네.
스카티 카메론에서 뭐 많이 들고 다닙니다.
아,
이런 건 흔해요.
저도 이, 약간 이런 무지개 약간 모양의 약간 색은 좀 조합이 다르지만 이런 형태의 백은 좀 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보통 한 삼 년에서 사 년 단위로 한 번씩 이런 패턴들이 나와요.
와. 네. 음.
그죠?
자, 그 다음 백 한번 보시죠. 어, 이거는 제가 오면서 여기 지금 양주 쪽에서 우리가 촬영을 하는데 이 군인들이 많이 <laughs> 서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약간 밀리터리 용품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camo 패턴이라고 해서 군용 밀리터리 이제 느낌이 나도록 나온 백이고요.
네네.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좀 보니까 이거 사용하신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오래돼 보이긴 해요.
예. 네. 이게 아마 이천구 년도에 나온 초창기 버전이라서 그렇게 막 이쁘진 않은데 희소성이 워낙 좋은 거라 음, 괜찮습니다.
네. 네네. 어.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되게 심플한 약간 회색과 뭐 검은색의 디자인에 여기 이거는 왕관이 있네요.
네. 네, 왕관이죠.
어, 그래서 이 디자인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서클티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예. 요거는 이제 작년 모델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도 모델이고, 어, 이게 아마 유에스 오픈?
아, 이천이십이 년도?
뭐 비슷한 그런 거 하면서 이제 잠깐 나왔던 모델입니다.
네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음, 네네.
세트가 하나가 더 있어요. 뭐 거의 세트로 해가지고 많이들 들고 다닙니다.
네.
음.
약간 여름 향기 나면서 보니까 여기 서핑보드 같은 게 있어요. 오, 이거 디자인 되게 좀 맑고 시원해요.
네네. 시원하죠.
어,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사람들이 이제 서퍼라고 부르거든요.
아, 서퍼.
서퍼, 서퍼. 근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그 유에스 오픈 때 발매한 거예요.
네. 네.
기념으로.
아, 이것도?
예, 보통, 예.
그러면 이게 기념이라면 많이 안 나왔겠네요?
네. 지금 나오는 것들 보통 백 개 이내에서 하고요.
네.
진짜 희소성 있는 것들은 한 스무 개 나와요.
네. 이게 지금 얘기하시는 게 전 세계 기준이죠?
그쵸. 전세. 예.
<laughs> 아, 그래요? 와. 어, 이 디자인은 약간 좀 파란색인데 제가 많이 봤거든요.
네.
이 스카티 카메론의 이 강아지 모양 있죠? 그게 되게 문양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서클 T도 있고 또 왕관도 있습니다.
그쵸.
네.
이게 dog 패턴이라고 해요.
네.
잘 보면은 여기는 좀 작아서 강아지 모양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강아지 모양이 있어요.
네네네. 어, 이거 볼마커도 있잖아요, 형님.
아, 그쵸. 예.
아.
강아지 모양을 묶어가지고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서 dog 패턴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와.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유럽에 좀 이제 기하학적인 문양 뭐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인기가 상당히 많은 거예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나온 거고, 네, 얼마 안 된 거예요.
음. 재작년. 역시 이것도 얼마 안 됐는데요. <laughs> 와.
뭐 이게 새삥, 새삥이죠.
어.
예, 포도주로 따지면은 익지 않은 포도주.
네. 음, 좀 더 더 여물어야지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건가요?
그쵸, 맞습니다.
<laughs> 네.
오래되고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들, 그리고 이제 색깔이 특이한 것들은 아주 비쌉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 제품이고, 예, 십구 년도에 발매했던 거고, 음, 뭐 한 오십 개 내외 발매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네네. 전 세계에서?
네.
이거 저 알아요.
네.
이런 색을 약간 티파니 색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오, 되게 이쁘다.
예.
이것도 아까 얘기하신 기하학적인 독 문양.
Dog 패턴. 예, dog 패턴이에요.
오.
자, 여기 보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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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네 마리가 모여가지고 이러한 전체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네. 아, 네. 오, 되게 신기하다. 이거 혹시 실 사용하신 건가요? 아니면 이거는 비싸 보이는데 이걸 실 사용하셨다고요?
실 사용했습니다. 아, 이거는 뜯고 제가 욕 엄청 먹었습니다.
네. 이거 혹시 그러면 지금 안 쓰시는 거잖아요?
네.
좀 이따 제가 차에다 좀 실어서 가져와도 될까요?
<laughs> 자, 다음 질문 가시죠.
아, 네.
자, 어? 잠깐만요. 남자는 핑크 아닙니까?
아, 이게 남자의 색깔이죠.
이게 지금 뭔가 닌자 같은 문양이 있고요.
네.
되게 진짜 이 핑크 색깔이 나올 수 없는 색깔 같은데, 뭐 서클티에 독 문양도, 독이 아니고 표창이네요.
네. 음. 네. 어, 이거는 일본에서 발매된 거예요. 보통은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발매가 되는데, 이런 건 일본에서 발매된 것들은 이렇게 닌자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네네.
와사비라고 하는데, 그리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도 있고요.
음, 와사비예요, 이름이? 네.
자, 네.
아, 이쪽은 남자네. 아.
그리고 이쪽은 여자고요.
어, 그리고 저 발견했어요.
네.
지금 일본에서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일본어도 들어가 있죠.
어, 여기 일본어 써있네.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저 모르겠는데,
음.
곤방와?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사십 개 나왔어요.
<laughs> 네. 전 세계?
전 세계.
그럼 일본에서 발매를 해서 이 세계적으로 뿌린 거죠?
아, 그렇죠. 뿌려진 거죠.
와.
예.
근데 중요한 건 옆에. 저 사실 이 핑크색이 뭔가 더 어둡지만 더 뭔가 이뻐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아, 옆에도 또. 아, 아, 그런가요?
어?
네.
이거는 되게 심플하긴 해 보이지만 이거는 진짜 스카티 카메론 백이다 라는 느낌이 되게 크게 보여요.
네. 그쵸. 여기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냥 서클 T 들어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 스카티 카메론 자필 사인이에요.
네. 이게 인쇄가 아니고 사인을 한 건가요?
아, 사인한 거예요. 이건 진짜 사인이에요.
아, 진짜요?
예. 그 페인트 마커로 해가지고 진짜 사인을 해서 딱 나온 거라서 의미가 있는 백입니다.
와. 네네네네.
이런 거.
와, 그럼 이거 사인 한번 잘못하면 지웠다가 다시 하나요?
음, 버려야죠.
<laughs> 그리고 오늘 가져오신 거 마지막 중에 아주 강렬한 옐로우 전체적으로 색깔이 들어가 있고 이 검은색으로 이 서클 T를 딱 보여준 백인데요.
<laughs> 네. 네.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게 이천이십 년도 하와이 오픈 기념으로 나온 백이에요.
이천이십 년도.
네.
음,
보통 이제 오, 뭐 오픈 대회 기념으로 백이 많이 나오는데, 이건 이천이십 년도 하와이 오픈 기념으로 나온 백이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헤드 커버가 또 따로 있어요.
네네. 네. 아, 헤드 커버가?
네. 그렇게 해서 세트로 보통 많이들 씁니다.
음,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다른 것들도 헤드 커버가 많은데 한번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네네. 네.
와, 잠시만요.
아, 이런 식으로? 어, 세트네, 완전.
네. 완전 세트죠.
와, 이쁘다.
완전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로 이제 가지고 있어야죠.
네. 와, 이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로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더 값어치가 있어가지고.
네. 네. 같이 있으면 커버 같은 거, 저런 것들은 그냥 대략적으로 금액이 어떻게 돼요?
네. 네.
방금 꺼내신 건?
어, 방금 꺼낸 게, 어, 십구 년도에 제가 매장에서 삼백만 원에 파는 걸로 봤거든요.
네. 드라이버, 우드 하나, 유틸 하나.
네, 우드 유틸 하나.
그럼 우드를 두 개 쓰면 또 사야 돼요?
한 백만 원 늘어나겠죠. 근데, 어, 이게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 사이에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무리 못해도 음, 한 오백 이상은 봐야 되지 않나.
헐키. 네. 음. 네.
그 세 개.
아, 그 세 개. <gasps> 이게 발매가 오백이에요? 아니면 resell가가 오백인 거예요?
resell가가 오백.
리세... 포토커버까지 있으시고. 음, 음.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요거는 한번 찾아봤거든요. 얼마 하는지.
네네네.
어, 요렇게 해서 사백 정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에서 이거 퍼터까지 사백.
아, 그 퍼터까지 해서 사백.
와, 이거 세트네.
예.
완전 이뻐.
완전 이쁘죠?
와, 진짜 이쁘다. 이거는 얼마나? 이거 비쌀 것 같아요.
이쁘죠? 이거 그냥 못해도 한 칠백 정도 하지 않을까요?
네.
요렇게 해서.
칠백이요?
예.
아, 그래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비싼 거는 여기에 뭔가 사인도 있다. 그리고 세무다.
아, 예, 예.
전 이 백이 가장 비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을까요?
음, 백만 봤을 때는 이게 제일 비싸죠.
네.
지금 현재.
아, 백만 보면?
네, 백만 보면.
그러면 얘는 구입했을 때는 얼마고 저희가 지금 혹시 판매를 하게 된다면 얼마 정도가 될까요?
음, 네. 제가 이거 이천십칠 년, 십육 년 그때 구입했던 건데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다. 네.
그 당시에 한 삼백 정도 구입을 했었고, 사인 없는 게 시세로 한 천백 정도 팔리더라고요.
삼백이요? 사인 없는 게요?
네.
<gasps> 세 배 뛰기인데?
네, 그 정도.
그럼 이 사인이 있으면 한, 아, 사인 있으면 백만 원 추가?
뭐 한 백만 원 추가. 네.
아, 그 사람 사인이 백만 원밖에 안 해요?
어...
자, 아, 그래요?
타이거 우즈면 얘기가 달라요. 타이거 우즈면은 이거 그냥 억 이럴 수도 있어요.
음. 대박. 이런 많은 골프백들을 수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어, 처음에 그냥 이뻐서, 그리고 남들이랑 똑같은 걸 쓰는 게 별로 안 좋았어요.
네. 약간 나는 좀 특출나 보이고 싶다, 뭐 이런.
아니, 특출나는 게 아니라 어, 뭔가 더 이쁘고 아기자기한 게 없을까라고 해서 헤드 커버도 그래서 사게 되고, 골프백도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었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진짜 형님이 뭔가 이게 재테크를 하려고 사신 게 아니라 좋아하셔서 사시다 보니까 이게 그냥 시세를 알아보니 이게 비싸졌던 것 뿐이네요.
네. 아, 그쵸. 아, 예. 네, 맞습니다.
와, 그럼 수집한 지는 얼마 되셨죠?
그래도 꽤 됐죠. 뭐 몇 년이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자, 가장 아끼는 백 하나만 좀 추천하신다면.
십사 년도에 발매된 핑크색 백이, 예, 그렇죠.
그 사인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아,
그걸 가장 아낍니다. 그래서 와이프한테 줬어요, 저걸.
어, 주셨어요?
네.
아, 이거를 보시고 어, 나도 구매를 하고 싶다, 아니면 나도 그냥 resell가를 주고 저런 이쁜 백을 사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네. 네. 네.
하나 정도 추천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비추합니다. 이게 취미생활이라고 하기에 돈도 많이 들고 사용을 하는 순간 가치 하락이 너무 크기 때문에 솔직히 비추합니다.
네. 음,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경쟁자가 생기는 거를 별로 원하지 않아요.
네.
<laughs> 아니, 사십 개밖에 안 나오는데, 스무 개밖에 안 나오는데 한 명이 더 늘면 resell가가 훨씬 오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형님이, 네. 네네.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그럼 형님이 사용하신 백 혹시 있으시잖아요.
네.
그거 가치가 많이 떨어졌나요?
샀을 때보다 당연히 비싸죠.
아, 사, 아, 써도 샀을 때보다 구매하실 때보다는 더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죠?
네. 네. 작년, 재작년에 이제 쓰던 것들을 처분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은 샀던 가격에 한 두 배?
네네.
세 배?
쓰다가 팔아도 두 배다 남는 장사인데요.
네. 근데 그때는 운이 좋았어요.
네.
팬데믹 시대였고, 네.
약간 이 코로나 시점에 이 용품들이 전체적으로 올랐잖아요.
그쵸. 유동성도 되게 좋았었고 해서 주식이나 코인 부자들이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천만 원짜리 퍼터는 우스웠고, 어, 한 삼천, 사천까지도 손쉽게 팔렸어요.
네네. 네네. 손쉽게 팔리는 느낌? 와, 진짜요?
네. 근데 제가 이, 이쪽 세계에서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네. 아, 더 대단하신 분들이 많나요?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형, 그럼 이거 촬영 끊고 그분들 한번 만나러 가시죠. 아, 그럴까? 자, 비비고! <laughs> 이거 하시는 분들끼리 좀 교류가 있나요?
알고는 있지만 교류를 특별히 하지 않아요.
네. 경쟁자니까?
아니요, 팔지 않으시니까.
아.
사가시지 팔진 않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이렇게 소장품을 가져오시고 이렇게 소개해 주시기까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주변 분들도 좀 보시고 나면 야, 나도 뭐 하나 구해줘라, 뭐 하나 좀 쓴 거 달라 이럴 수도 있어서 좀 쉽지 않은 결정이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골프 시즌이시잖아요.
네.
그리고 요즘 제가 알기로는 이 백만큼이나 실력도 엄청 상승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 좀 각오 한번 말씀하고 좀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올해도 안 다치고 재밌게 골프를 쳤으면 좋겠어요.
네.
주변에 이제 좋으신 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좋은 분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한 해를 또 지냈으면 한다.
네네.
뭐 이런 바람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연도는 꼭 일 등을 하시겠다는 다짐을 들었고요. 우리 골프반장티비를 늘 사실 뒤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뭐 장수 협찬이라든지 저희 식사도 많이 사주시고 또 필요한 이런 물품들 다 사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출연까지 해주셔가지고 본인의 애장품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골프반장티비 부반장 변자일
차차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퍼터도 지금 가시죠, 형님?
아니, 포토.
나온 김에 뽀삐 하시죠, 형님.
아니, 몇 개 없어, 몇 개 없어.
가시죠. <laughs>
진짜 몇 개 없는데?